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베리타스 학원에서 법학적성시험 컨셉 추리논증 강의를 맡게 된 홍경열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강사 약력부터 해서 결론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저는 이번에 추리논증 부분의 강의를 맡게 됐는데 어, 제 약력은 이렇고, 저는 부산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해서 칠 회 변호사 시험을 합격해서 현재 법무법인 에스엔에서 소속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강의를 하게 된 이제 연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저는 원래 강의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어, 제가 공부를 할 때도 어, 다른 사람에게 강의하는 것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르친다면 어떻게 강의를 해야 될까를 고민하면서 저 스스로 학습하는 것들을 많이 익혀나갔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지식을 습득하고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강의를 하는 연습을 하는 게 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공부 방법이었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하는 것을 즐기게 됐고, 사람들 앞에 나가서 강의를 하는 것이 즐거워졌고, 그래서 학교 다닐 때부터 뭐 학원 강사나 과외 경험을 상당히 많이 했었고, 뭐 학습지 멘토, 논술학습 사이트 자료 제작, 뭐 수학 전문학원, 종합학원, 수리논술까지 뭐 갖가지 학원 강사나 과외 경험을 많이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강의하는 경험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노하우도 생기고 강의 자체를 즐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lawschool에 진학하고 나서도 제가 이제 스터디에서도 강의 많이 하고, 기초 개념을 설명한다든가 후배들한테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다 보니까 점점 더 재밌어지고, 또 제 주변 사람들이 강의를 잘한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니까 더 즐겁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wschool 다닐 때 이제 민사집행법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이 저한테 이제 어떤 부분을 정리해서 강의를 해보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강의를 해보니까 교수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부장판사가 와서 강의를 해도 그만큼은 못할 것이다 라는 칭찬을 해주셨는데, 뭐 제가 뭐 부장판사님보다 당연히 뭐 법학적인 지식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닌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깊이 있게 공부를 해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해드렸더니 그 강의를 쉽게 잘 설명했다라는 얘기를 해주신 거겠죠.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이어가지고 어, 주변에 있는 동기들이나 선후배들이 공부하는데 제가 도움을 줬다는 것에서 좀 보람도 많이 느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 자체를 좋아하고 지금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도 강의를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베리타스에서 제가 추리논증을 강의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저는 강의를 항상 생각할 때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게 강의하는 것이 가장 좋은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깊이 알고 있어야 쉽게 설명드릴 수 있고, 쉽게 설명을 해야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깨달을 수가 있고 얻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어려운 이론을 배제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알기 쉽게 문제를 접근하고 풀어나갈 수 있도록 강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강의 계획서 개요를 보시면 한 회는 통상 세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고요. 기초 강의는 총 팔 회 일정으로 십이월 달에 진행이 되고, 기본 강의를 또다시 총 십이 회 일정으로 일월에 이월에, 일월과 이월에 걸쳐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기초 강의에서는 기본적인 그 리트 문제 아주 쉬운 단계, 기초 단계를 풀어가면서 문제 접근하는 방식을 좀 많이 다룰 거고요. 그때는 좀 흥미를 많이 유발하고 재미있는 강의들을 해서 여러분이 기초 강의를 들으면서 리트에 대한 거부감을 좀 없애고, 아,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라는 감을 익히는 정도라면, 기본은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가서 더 많은 문제를 풀고 좀 더 유형화되어 있는 형태로 푸는 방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교재는 리트 기출 문제로 될 건데요. 리트 기출 문제, 뭐 피셈 문제도 좀 들어갈 수 있지만 거의 리트 기출 문제로 할 거고요. 선별한 문제로 할 거기 때문에 교재를 따로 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교재를 따로 지정하지는 않는데, 교재는 리트 기출 문제 자체이기 때문에 전체를 뭐 통합해서 복사를 하셔서 제보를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어차피 수업 강의할 때 자료들이 다 만들어져서 자리에 놓일 거기 때문에 그 자료를 들고 보셔도 되고 인터넷에서 출력하셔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편집한 문제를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수업 진행은 선별된 문제를 그냥 함께 푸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기초와 기본 강의는 필기하실 필요 없고 예습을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수업에 오셔가지고 같이 들으시면서 제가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 특히나 문제에 접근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을 강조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편안하게 수업을 따라오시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냥 재밌는 뭐 강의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리트 시험 성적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기초 강의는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되고요. 복습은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것들을 기억해 두시고 자기 혼자서 나름대로 다시 한번 풀어보는 것. 필기를 하지 않으면 복습을 할 때 자기 머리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복습이 상당히 유용한 도구가 될 것이고요. 뭐 언제든지 질문이나 피드백은 환영하니까 얘기해 주시면 복습하시다가 모르는 거 반발 질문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학습 전략 관련해서 퀴즈를 활용할 건데, 음, 퀴즈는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재밌는 퀴즈 또는 리트 문제와 관련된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수준으로 간단한 퀴즈 같은 거 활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향후에 생각하는 것은 음, 개인 면담을 좀 해가지고 각자가 지향하는 목표가 있을 텐데, 뭐 lawschool 지향, 그 입학하고 싶은 lawschool이라든지 그 lawschool에 입학하는 스펙 중에서 부족한 부분과 좀 강점의 부분을 구분해서 리트를 어떻게 좀 잘 봐서 활용할 것인지, 어, 그 다음 스터디를 같이 만들어가지고 리트 점수를 좀 올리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좀 채워나갈 건지, 또 멘토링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개별에서 맞춤 전략으로 lawschool 입학하고, 근데 일단 lawschool 입시를 합격하셔야 되겠죠. lawschool 합격하시고 그 다음에 lawschool에 가서도 어떻게 공부하고 변호사 시험까지 어떻게 공부할 건지 좀 큰 그림을 좀 그려드리고 로드맵을 제시해드릴 수 있는 그런 강의와 상담을 같이 해드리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어, 일단 십이월 달에 진행되는 강의 계획서는 이렇고요. 어, 보시면 제가 이제 컨셉 추리논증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어, 해당 컨셉에 맞춰서 그때 기출 문제를 제가 선별해서 올 겁니다. 그래서 보면 뭐 첫 번째 수업 시간에 제가 하는 거는 그냥 나오는 지문은 없다. 어, 문제에서 제시되는 지문들은 대부분 목적이 있는 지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나오는 지문이 없다는 표현을 항상 머릿속에 넣어두고 그 지문을 읽으시면서 이 지문이 제시된 이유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서로 나온 거라든지 아니면 맨 끝에 결론으로 제시되는 거라든지 아니면 결론이나 글 전체의 흐름 맥락과 상관없이 뜬금없이 등장한 어떤 정보들이 그 문제에서 핵심적인 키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컨셉을 잡고 가르쳐 드릴 거고, 뭐 두 번째 강의 같은 경우는 법학 문제는 요건과 효과에 주의하라는 내용으로 할 건데요. 어, 법률이 요건과 효과로 구성되어 있고 법학 문제의 비중이 리트에서 계속해서 커지고 있기 때문에 법학 문제에 접근하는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각자 컨셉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어, 그 해당 컨셉에 맞는 문제들을 익히시면서 이 컨셉을 자신의 것으로 체화시키는 과정에서 리트 문제에 좀 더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고 실수하지 않고 정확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어, 방법들을 익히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초 강의를 통해서 이런 기본적인 컨셉들을 잡으시고 기본 강의를 통해서 좀 더 강화하는 훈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난이도가 되게 낮은 수업들, 어, 문제들 위주로 뽑을 거기 때문에 처음 공부하시는 분도 부담 없게 따라오실 수 있고요. 어떤 복잡한 이론이나 원리 같은 거 설명하는 시간이 없이 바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어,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특별히 필기하시지 마시고 재밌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리트는 타고난 재능이 좌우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어, 아이큐 검사라는 얘기도 있었고 초창기 리트 시험에 그런 경향이 상당히 강했었는데 사실 없다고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리트에는 분명히 타고난 재능이 좌우를 하는데요. 음, 타고난 재능이 그냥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두뇌 영역 중에서 그 사람이 이제 잘 쓰는 영역이 발달이 돼 있으면 리트 문제에 좀 접근하기 좋은 영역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발현시켜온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공부를 적게 해도 점수를 잘 받습니다. 어, 리트 기출문제 한 두세 번 풀고 갔는데 백이십 점, 백삼십 점 어, 득점했던 사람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주변에. 그런 분들이 어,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물론 머리도 좀 좋으시겠지만 어, 학부에서 공부하는 과정까지, 고등학교에서 학부에서 공부하는 과정까지 자기 나름대로 어떤 글을 읽고 그 글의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안에 있는 논리 구조를 끄집어낼 수 있고 그걸 설명할 수 있고 그걸 사실관계에 적용하는 훈련을 많이 해오셨기 때문에 리트, 특히 추리논 문제를 잘 푸는 겁니다. 그런 연습이 많이 돼 있으면 당연히 리트 점수를 잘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 저도 리트 그 기출문제를 한 이 회, 삼 회 정도 풀어보고 피셈 문제를 한 열 문제 정도 풀어보고 갔던 것 같은데 리트 점수를 상당히 잘 받았던 걸로 봐서는 제가 기존 했던 공부를 그 통해서 개발된 제 능력 자체가 리트에게 적합했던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는 법학 적성시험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리논증의 비중이 커지는 거고요. 그래서 리트에서 고득점을 하려면 재능을 뭐 타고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리트 시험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 리트 시험의 본질을 꿰뚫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공부하는 시간이 짧거나 적어도 고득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향해야 되는 목표는 리트 점수 자체를 올리는 데 있는 게 아니고 그 본질을 터득한 학생들처럼 그 본질을 터득해서 점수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타고난 능력도 있지만 개발이 돼야 되거든요. 개발이 되는 강의를 해주는 것이 제가 볼 때 리트 강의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리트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리트 시험은 이렇게 출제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고 그 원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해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연습을 통해서 그 원리를 적용시켜 나간다. 상당히 이상적이고 좋은 방식이긴 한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재미가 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직접적으로 리트 문제를 풀면서 거기에 맞는 컨셉트를 찾으셔야 돼요. 리트 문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리트 시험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걸 자기 몸에 체화시켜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하셔야, 리트를 체화하면 리트 점수도 잘 받지만 lawschool에 진학해서 법학 공부하실 때, 그리고 나중에 변호사 시험 치실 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리트 강의를 이런 컨셉으로, 이런 모토로 준비하게 된 거고요. 그 타고난 재능 중에 이제 보통 얘기 많이 하는 게 수리력과 공간지각력이 추리논증에서 고득점하는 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공간지각력은 논리적 구조를 파악하는 능력이에요. 사실이나 규정이나 법률 같은 것을 주고 거기서 요건들을 뽑아서 정확한 구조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 구조를 파악하고 나면 사실관계에서 이 요건에 부합하는 것들을 찾아내가지고 거기서 어떤 효과가 발생한다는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어요. 어, 우리가 많이 쓰고 있지만 사실 뭐 논리학 영역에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삼단 논법이나 명제에 대한 기본적인 수학 지식만 가지고도 웬만한 논리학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깊이 있는 학문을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것들, 리트 문제 푸는 것들, 그리고 법학 공부를 하는데 필요한 것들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서 논리학적인 지식보다 이 공간지각력, 그 다음에 수리력은 어, 꼼꼼하게 보고 검토해서 오류를 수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런 능력을 얘기하는데요. 어, 공부를 오래 하는 사람들, 집중력 높은 사람들이 보통 수리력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갖춘 사람들은 리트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글을 더 빨리 읽고 빨리 이해하고 거기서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뽑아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논리적으로 사고를 해서 결론을 도출하고 그것이 틀린 것이 없는지 빠르게 검토해서 꼼꼼하게 오류를 수정하는 이 두 가지 능력을 갖추면 당연히 리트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다른 사람보다 빠르고, 다른 사람보다 정확하고, 다른 사람보다 오류를 수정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재능을 개발하는 방식으로 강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 나름대로 이 능력을 제 스스로 개발해왔던 방식을 강의에 투영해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제 수업을 듣고 따라오면서 제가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이 어떤 사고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는지를 보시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는 과정을 통해서 같은 능력을 개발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노력하면 증가되는 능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것만으로는 개발되지 않는 능력이 강의를 통해서 개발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여러분 리트 점수를 올리고 향후 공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리트는 공부해서 성적이 올리, 공부를 해서 성적을 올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학습을 통해 능력을 기르고 체화된 능력을 바탕으로 고득점을 할 수 있는 스스로의 상태를 만드는 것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그래야 강의도 재미있고요. 자기 스스로 실력이 향상되어서 문제를 풀 때, 아, 이제 좀 잘 풀린다. 이제 좀 알겠다. 이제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시죠. 그럼 리트 문제 접근하는 것이 좀 더 재밌어지고, 이런 것들을 즐기시다 보면 나중에 법학 문제를 해결할 때, 사례 문제를 해결할 때도 그런 것들이 흥미있게 다가오게 되실 거고, 법학 적성, 법학에 대한 흥미, 그다음에 법학 학습의 결과물도 모두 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제가 강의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리고 싶고, 이런 능력이 향상이 되면 lawschool에서 학업하시고 변호사 시험 준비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어, 저는 강사로 이 자리에 섰지만 여러분한테 강사로 접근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보다 뭐 대단한 능력이 있거나 뛰어나거나 해서 여기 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리트 시험 먼저 준비하고 lawschool 과정을 거쳐서 먼저 변호사 시험을 통과한 변호사에 불과할 뿐이죠. 근데 여러분보다 먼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배고 오류를 겪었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교훈을 드릴 수 있고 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강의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겪어야 할 과정을 모두 겪었던 선배로서, 그리고 저도 수험생활에 실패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조언해 줄 수 있는 또 멘토로서 여러 가지 것들을 도와드리고, 특히나 리트 강의를 통해서 법학 적성을 기르시고 법학 학습하는 데 유용한 무기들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입학하는 모든 과정에 있어서 뭐 멘토가 되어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래서 문제풀이를 진행하면서 강의를 하다 보면 뭐 이런 얘기들을 간간히 드리겠지만 문제풀이에 집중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속에서도 분명히 여러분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앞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을 하나로 더 드리기 위해서 성실하게 준비하고 열심히 강의하도록 할 테니까 제 강의 재밌게 들어주시고 즐겁게 들어주시고 또 재밌게 공부하시면서 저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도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 제 컨셉, 컨셉 추리 논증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법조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앞으로 강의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